안녕하세요. 역사가 뚫린다, 성경이 보인다. 역사 드라마로 읽는 성경. 자, 오늘은 아, 초기 청동기 시대, 에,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이전 그 가나안 시대 에, 세계사를 먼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초기 청동기 시대, 먼저 이 시대에는 주전 삼천삼백에서 이천 년까지 이어지는, 한 천삼백 년까지 이어지는 시대, 바로 성경 스토리상으로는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이전 가나안 시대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해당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인데, 이 시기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의 세계사를 한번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대의 메소포타미아 역사를 먼저 살펴볼 텐데, 메소포타미아에 최초로 등장하는 이제 나라, 문명이 뭔가? 바로 수메르다. 수메르. 주전 이천구백 년에서 이천삼백오십 년까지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된 이 수메르, 수메르의 특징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가? 바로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한 최초의 문명이다. 문명. 우리가 세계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바로 수메르 문명, 수메르 문명, 수메르 문명, 그건 바로 이 지역이거든요. 바로 메소포타미아, 아, 메소포타미아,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여기 바로 두 강 사이, 두 강 사이, 메소포타미아, 두 강 사이라는 뜻의 그리스 말입니다. 바로, 어, 이 메소포타미아, 아, 하류, 이 하류 지역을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시날 땅이라고 했죠. 시날 땅. 시날 땅에서 한 절반 이쪽을 또 갈대아라고 했죠. 갈대아. 영어로는 Chaldean, Chaldean. 바로 이 시날 땅 절반 지역이 있죠. 이쪽을 바로, 어, 갈대아. 이 갈대아 지역에서 바로 최초의 이제 도시가 등장한다. 바로 우룩이죠. 우룩, 우룩, 우르가 아니고, 아니, 우르가 아니고 최초의 이제 도시가 등장을 하는데, 예, 바로 이게 우룩이다. 우룩. 여기 이제 순차적으로 열두 개의 도시 국가가 산발적으로 발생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우르죠. 우르. 그리고 뭐 키시, 그다음에 니푸르, 뭐 이런, 이런 나라들, 이런 도시들, 에, 라가시 이런 등, 등 산발적으로 흩어진 열두 개의 도시국가 연합체가 바로 요 수메르 문명이다. 수메르 문명. 자, 이 지역은 어떤 영속적인 통일이 이루어진 적 없다. 그러니까 한 도시가 다른 도시를 점령을 하고, 그래가지고 이 지역을 통일을 하고, 한 왕이 이 전 지역을 다스리고, 그런 일은 일어, 일어나지 않았다. 자, 왜 그런가? 이 당시만 해도 이 수메르 문명 당시에 그러한 일은, 어, 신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신. 바로 다른 도시를 이렇게 점령을 한다는 것은 바로 그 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신성 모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꽤 오랜 이 수백 년의 시간 동안에 바로 열두 개의 어떤 도시국가 연합체로서, 아, 문명이 꼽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수메르 문명이고, 자, 이 지역은 이제 폭풍의 신, 예, 다신교였고요. 예, 폭풍의 신 엔릴, 요게, 예, 만신전에서 최고 신이었다. 최고 신. 바로 그, 어, 폭풍의 신 엔릴이 어느 어디에 안치되어 있었는가? 바로 니푸르, 니푸르에 있는 이런 도시에 있었습니다. 니푸르.
열두 개의 도시 가운데서 바로 니푸르의 사제, 사제에게 다른 왕들은 이제 왕이 될 때 니푸르에 가서 그 폭풍의 신 엔릴의 사제로부터 일종의 안수를 받고 어떤 정통성, 합법 왕으로서의 합법성을 인정받고 이제 도시로 돌아가서 통치 행위를 했던 것이죠. 바로 다신교 문명이었고 그 중에서 폭풍의 신 엔릴이 최고 신이었다. 그 최고신 폭풍의 신은 바로 이 니푸르 이 지역에 있었다. 이렇게 이제 이 수메르 문명과 관련된 내용을 간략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이후에 등장하는 게 바로 이제 아카드죠. 아카드. 바로 수메르가 이쪽이었으면 약간 좀 이제 상류로 올라가서 아카드, 아카드. 바로 이 수메르는 열두 개의 도시, 뭐 우, 최초의 도시국가인 우룩, 우루, 라가시, 니푸르, 뭐 키시 이런 도시들이 있었다면은 이 아카드, 이 아카드 여기는 바로 아카드 제국. 그 수도가 어디에 있는가? 바로 또 아카드죠. 수도도 아카드. 그 아카드가 바로 오늘날 바그다드, 이라크의 수도인 바그다드 그 옆에 이제 고대 아카드 제국의 수도가 있었다. 자, 아까 수메르 문명의 특징이 뭐였, 뭐였습니까? 바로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한 최초의 문명이었다 그랬죠. 근데 이 아카드는 뭐냐? 바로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한 최초의 제국이다. 굉장히 중요하죠. 자, 수메르 문명에서는 열두 개의 도시국가가 다른 도시를 감히 넘보지 않고 어떤 이 열두 개 도시국가 연합체로서 이제 각각 개별 플레이하는 그런 체제로서 문명이 이루어졌다고 하면은, 왜 그런다고 했습니까? 다른 이걸 다 점령을 해가지고 이제 에, 어떤 일 인 군주가 다스리는 어떤 영토국가 개념 이런 것들을 감히 할 수가 없었어요. 그거는 신의 권위에 도전하는 어떤 신성 모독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일을 최초로 한 게 바로 아카드입니다. 아카드. 그래서 이 아카드의 특징은, 의미는 뭔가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한 최초의 제국이다. 제국. 그래서 이 아카드의 바로 창건자인 사르곤, 사르곤이 최초의 제국을 이루고 수메르 이 전 지역을 아우르면서 수메르와 아카드 전 지역을 다스리는 최초의 제국이 등장한다. 한 왕이, 한 명의 군주가 넓은 영토를 통치하는 일 인 국가체제, 일 인 군주의 개념, 영토 국가가 이때부터 출발하는데, 자, 제국 그러는데 에, 상당히 조촐하죠? 어, 소박하죠? 이게 뭐 제국이냐 할 수 있지만, 자, 그 이후에 등장하는 이제 함무라비, 에, 바벨론의 함무라비 대왕 같은 경우는 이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을, 메소포타미아 문명권 전 지역을 다 먹게 되죠. 나중에 등장하는 아시리아 같은 경우는 또 이집트까지 먹습니다. 이집트, 이집트 문명, 그러니까 타 문명권까지 먹게 되죠. 바로 아수르바니팔 이 세 이집트의 거의 마지, 그 아시리아의 마지막 왕 때에 바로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다 먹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집트까지 먹게 되죠. 그래서 엄청난 제국을 이루죠. 이것뿐입니까? 나중에 알렉산더가 등장한, 알렉산더는 이제 여기 이후에 등장한 페르시아 제국까지 무너뜨리면서 저 그리스로 대표되는 이제 서양에서부터 이 전 지역, 동서양을 다 아우르는 엄청난 대제국을 이제 이루게 되죠. 뭐 그 이후에 우리는 제국하면 칭기스칸의 제국이 있고, 또 뭐 오늘날 뭐 대, 대영 제국, 또 지금의 슈퍼파워인 미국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사실은 자, 그러한 그 제국들에 비교해 볼 때 바로 지금 이야기하는 이 아카드, 아카드 여기 뭐 최초의 제국이라고 했지만 영토도 굉장히 작고 이 에게게 이게 뭐 제국이냐 할 수 있지만 바로 이때부터 아카드에 의해서 바로 이러한 그 금기가 깨진 거예요. 다른 영토를 빼앗고 영토를 좀 더 확장하고 땅 따먹기를 하고 이런 일이 신의 그 어떤 어떤 그 권위에 도전하는 어, 신의 또 저주를 받을 수 있는 무시무시한 일이었는데 그걸 한 거예요. 금기를 깬다는 거. 그래서 모든 게 이제 처음 하는 게 힘들잖아요. 처음 하는 거. 바로 그런 엄청난 일을 한 게 바로 이 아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그 의의를 메소포타미아에 등장한 최초의 제국이다. 비록 그 영토는 작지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창건자 사르곤 때 최초의 제국이 등장한다. 우리 아카드 제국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 우리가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한 의의를 찾을 수 있는데, 아, 이미 언급한 대로 첫 번째, 어떤 넓은 영토를 통치하는 일 인 음, 군주의 개념, 어떤 영토 국가의 개념, 제국으로 나아가는 어떤 영토 국가의 개념이 이때 생겨났다. 자, 두 번째로 이 아카드인들의 언어, 이 아카드어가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 더 나아가서 이집트까지 아우르는 이 고대 근동 전 지역에서 어, 오늘날 영어와 유사한 일종의 official language, 공용어가 된다는 거죠. 언제까지? 바로 주전 천년, 아람어가 에 의해서 대체될 때까지 대략 천년 이상 이 근동 지방에서 이 아카드어가 공용어가 된다. 그 뭐 발견되는 뭐, 뭐 마리 문서랄지, 뭐, 뭐 알레포 문서랄지, 뭐 에블라 문서랄지 다양한 문서들이 이제 발견되는데 그 문서들은 거의 대부분 요 아카드어로 쓰여져 있다는 것이죠. 아카드. 자, 아카드와 관련된 두 가지 중요한 의의. 첫 번째, 넓은 영토를 통치하는 일 인 군주의 개념. 두 번째로 아카드어의 공용어화 확산. 요걸, 요걸 이제, 에, 이야, 에, 의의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 엄청나게 잘 나가던 그 아카드 제국도 요 위쪽에 있는 이 자그로스 산맥, 자그로스 산맥에 거하는 산지에 거하는 어떤 오랑캐, 에, 구티족에 의해서 결국은 에, 멸망을 한다. 우리가 살펴보는 이제 초기 청동기 시대 이 메소포타미아에서는 바로 이 수메르 문명 그리고 아카드 제국 이 순차적으로 이어질 때 저 건너편 이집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자, 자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약간 한 몇백 년 이제 시간차를 두고서 어, 이집트 문명이 이제 탄생을 하는데, 이집트의 전 역사는 이렇게 간략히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왕조, 그리고 이 고왕조가 무너지고 나서 제일 차 혼란기, 그리고 중왕조가 통일을 하고, 그리고 나서 제이 차 혼란기, 그리고 다시 신왕조가 통일을 하죠. 그리고 나서 삼 차 혼란기. 그래서 각각의 이제 고왕조는 이제 일에서 육 왕조, 뭐 성씨가 다르겠죠. 그다음에 이제 혼란기 칠에서 십 왕조, 그리고 중왕조는 십일에서 십이 왕조, 그리고 혼란기는 이 차 혼란기는 십삼에서 십칠 왕조, 그리고 신왕조는 십팔, 십구 왕조, 제삼 왕조가 이제 삼십일 왕조로 끝나, 끝나는데, 이 삼십일 왕조가 이제 언제 끝나는가? 알렉산더에 의해서 함락된다. 그래서 이 고왕조 일 왕조부터 바로 삼, 제삼 차 혼란기에 이 삼십일 왕조까지 이어지는 요 시기, 고대 이집트의 역사.
아, 그리고 삼십일 왕조가 끝나고 알렉산더에 의해서 점령되면서 그 이후부터 근대에 와서 무하마드 알리에 의해서 이제 독립을 할 때까지 이집트는 거의 이제 오랜 시간 동안에, 수천 년의 시간 동안 이집트 자체의 역사가 아니고 지배층은 이제 비이집트인, 바로 외부인에 의해 통치를 받게 되죠. 지금 우리가 살펴본 이 시기는 이제 순수하게 이집트인들의 역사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이, 이 시기 가운데서 특별히 이제 우리가 고왕조, 이제 일차 혼란기 요 시기가 우리가 지금 살펴보려고 하는 요 초기 청동기 시대에 해당한다. 이 초기 청동기에서 또 이제 이 이집트 시기에 바로 고왕조, 고왕조는 이제 주전 이십구에서 이십삼 세기까지 이어지고 바로 일 왕조에서 육 왕조까지 이어진다. 자, 이 시대의 특징은 바로 피라미드 시대 그리고 태양신 혁명, 이렇게 에, 특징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일 왕조의 창건자가 누군가? 바로 메네스라고 하죠. 메네스. 우리로 얘기하면 단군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단군. 바로 이 지역이 이제 하부 이집트였죠. 하부 이집트. 중심 도시인 멤피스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이 밑에가 음, 상부 이집트. 상부 이집트는 이제 테베가 이제 여기 보이지 않죠? 이 상부 이집트와 하부 이집트를 하나로 통합을 하고, 그리고 최초로 통일 이집트 어, 왕조의 왕이 된, 파라오가 된 그 사람이 바로 메네스다. 우리의 단군에 해당하는 그런 엄청난 음, 바로인 것이죠. 메네스 기억하시면 좋고요. 그 이후에 이제 우리는 이 시대를, 이 고왕조의 오백 년의 시간을 뭐라고 하는가? 피라미드 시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집트에 현존하는 한 팔십여 개의 피라미드가 있는데 대부분 이 고왕조 오백 년 시간 동안에 세워진다. 오백 년. 그리고 최초의 피라미드가 바로 이겁니다. 바로 삼왕조의 그 조세르라고 하는 그 바로에 의해서 어, 현재 멤피스 근처인 사카라의 이제 계단식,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요 피라미드가 아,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피라미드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뒤에 보는 요 피라미드, 요게 이제 많이 사진에서 보셨을 겁니다. 이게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하는 대피라미드라고 하죠. 요것은 바로 사왕조, 사왕조의 쿠푸라고 하는 바로에 의해서 세워지고요. 높이가 무려 백칠십 미터, 백칠십 미터에 해당하고 여기에 사용된 돌만 해도 육백만 톤, 그리고 각 변의 길이가 이백오십 미터인데 오차가 불과 이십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고대 이집트인들의 어떤 기하학과 건축 수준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건축물이 바로 이 피라미드다. 자, 이 피라미드 건설은 요 사왕조 때 절정을 이루다가 이제 오왕조 때부터 이제 점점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고왕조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피라미드, 현존하는 팔십여 개의 피라미드가 이 고왕조 시대 오백 년 동안 전부 세워진다. 자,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게 바로 태양신 혁명인데, 바로 사왕조까지, 특히 사왕조에서 피라미드 건축이 절정을 이루다가 오왕조, 어, 오왕조가 등장하면서 이제 쇠퇴하고, 이제 오왕조의 특징은 뭐냐? 태양신 혁명, 요걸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태양신 혁명.
바로 오왕조의 파라오는 바로 이 헬리오폴리스라고 하는 지역의 제후가 이 이집트 전 지역의 바로 파라오가 되죠. 이 헬리오폴리스가 성경에서는 온이라고 나옵니다. 온. 제가 지도에서 어, 가로해 놓고 따로 이렇게 지명을 써놓은 것은 성경에 나오는 이름이 이제 지명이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이렇게 따로 표시했습니다. 멤피스 같은 경우는 성경에서는 놉이라고 나온다고 했죠. 자, 헬리오폴리스의 제후가 전 지역의 파, 파라오가 되면서 원래는 음, 그 전에는 이 헬리오폴리스 지역의 지역신에 불과했던 태양신, 태양신, 바로 이걸 이제 레라고 하죠. 태양신 레 또는 태양신 라라고 합니다. 뭐, 아, 이 태양신이 이 지역신에 불과했던 태양신이 바로 어, 이 지역의 제후가 전 지역의 파라오가 되면서 이집트 전 지역의 최고신으로 승격이 된다. 그리고 태양신의 이 파라오는 이 태양신의 아들로 이때부터 신격화되고, 그리고 이 신전의 사제들로부터 이제 권위를 받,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요셉이 있죠. 요셉. 요셉의 부인 이름이 뭔가 아스낫이라고 나오는데, 이 아스낫이 성경에 보면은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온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요셉이 결혼하죠. 요셉이 이 이집트의 노예로 잡혀왔다가 나중에 총리까지 올라가는데, 자, 이 온, 이 온이 바로 헬리오폴리스다. 헬리오폴리스 여기가 바로 태양신을 섬기는 주 도시고, 그래서 요셉의 장인이 이 온 제사장 보디베라, 온 제사장 보디베라, 이 요셉의 장인은 뭐였는가? 태양신을 섬기는 사제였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 고왕조가 무너지게 되는 마지막 왕조가 육왕조인데, 육왕조, 육왕조의 마지막 파라오가 누군가? 바로 페피 이세다. 페피 이세의 죽음과 함께 이 고왕조가 멸망을 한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고왕조의 어떤 그 신적인 권위에 의해서, 음, 바로 태양신, 음, 어떤 신적인 권위, 예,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피라미드 건설이 왕성하게 이루어지다가, 에, 그 이후에 이제 혼란기, 혼란기가 펼쳐진다. 그게 바로 제일 차 혼란기. 우리를 얘기하면 이제 뭐 주나라가 이제 통일왕조가 무너지고 나서 춘추 전국 시대가 만들어지고, 그게 이제 제일 차 혼란기라고 할 수 있고, 이게 통일이 돼 중왕조에 의해서, 그게 이제 진나라에 의해서 통일이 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중국 역사가 어려운 게 뭐 진나라, 한나라, 송나라, 명나라, 뭐 이렇게 청나라 이렇게 통일왕조 이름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집트 역사는 쉽습니다. 그냥 고왕조예요, 고왕조. 그리고 중왕조, 신왕조예요. 이게 무너지고 나서 펼쳐지는 이제 뭐 이런 혼란기를 일 차 혼란기, 이 차 혼란기, 삼 차 혼란기, 번호, 번호로 이렇게 순번 이렇게 매겨가지고 굉장히 쉽죠. 하지만 중국 역사는 어때요? 이 혼란기도 어려워요. 막 오호 십육 국 시대, 춘추 전국 시대, 오 대 십국 시대, 굉장히 뭐 위진 남북조 시대, 엄청나게 어렵죠, 이름 자체도.
하지만 이집트 역사는 서양 사람들이 아주 간단하게 그냥, 그냥 번호를 다 매겨놨어요. 마치 군대 가면 일 번, 뭐 이 번 나오고 막 이렇게 관등성명 이렇게 번호로 되듯이 마치, 예, 감옥의 죄수들 번호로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듯이 조금 이제 이집트 역사를 이렇게 낮게 보는 뭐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쨌든 공부하는 우리 입장에서 굉장히 뭐 좀 편하죠. 자, 고왕조, 어, 방금 살펴봤고요. 이 고왕조가 무너지고 나서 바로 제일 차 혼란기가 펼쳐지는데, 에, 바로 칠 왕조에서 십 왕조까지 이어지는 제일 차 혼란기, 일 차 혼란기. 자, 이때 특징이 뭔가? 바로 이제 주전 이십이에서 이십일 세기 한 백여 년 이어지는데 칠 왕조에서 십 왕조까지 이어지는 제일 차 혼란기의 특징이 뭐냐? 피라미드 텍스트의 보편화다. 피라미드 텍스트. 이 피라미드 텍스트라는 건 뭔가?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이제 피라미드가 뭐예요? 파라오, 바로가 죽을 때의 무덤이죠. 근데 그 안에 이 문, 들어가는 문서예요. 바로 죽은 이 바로, 파라오가 죽어서 영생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걸 이제 영생 복락을 기원하는 일종의 부적, 주술서 같은 거죠. 근데 이것을 이전에는, 이전에는 이제 바로 고왕국 때는 바로 파라오만이 소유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혼란기, 제일 차 혼란기 이때는 돈 많은 지방 영주들, 뭐 장군들, 뭐 지방 호족들 전부, 어, 이 피라미드 텍스트를 누구나 자기가 죽을 때 그 무덤에 이걸 이제 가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고왕조 시대에는 죽은 후에 영생의 세계에 파라오만 들어갈 수 있었다면, 일 차 혼란기 때는 이제 돈만 있으면 누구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좀 우스갯식으로 표현하면 영생의 어떤 민주화 시대가 열렸다. 이전에는 바로만이 들어갈 수 있었다. 그 영생을 이제 누구나 돈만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 영생의 민주화 시대가 열렸다. 이렇게 제일 차 혼란기 시대를 간략히 좀 특징 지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바로, 어, 이집트 역사 개괄 간략, 간략히 살펴봤고요. 바로 초기 청동기 시대 메소포타미아의 수메르 문명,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아카드 문명, 그리고 그 시대의 이집트의 고왕조, 고왕국, 그리고 그 뒤를 잇는 일 차 혼란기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봤습니다.